Favorite. 나의 제일 좋아 여기. 이거 리델 퍼포먼스 소비뇽블랑.
퍼포먼스.
퍼포먼스.
성능 좋은 와인잔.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있어요.
여기 봐봐 달라. 똑같은 shape. 여기 조금 예.
예.
이거 퍼포먼스 like flower 같아. 예뻐. 이거 퍼포먼스 리델 잔. 첫 번째 나는 샴페인.
샴페인.
아, 샴페인 이렇게 샴페인 여러분 샴페인 플루트 잔 사지 마. 필요 없어요. 플루트 있으면 아로마 안 나와요. 거기 technician 있어. 약간 시계 같아요.
시계 만든 것처럼.
그럼 맨날 이렇게 아, 이 와인 글라스 어떻게 아로마 좋아, but how can we make it special? 여기 안에 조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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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델 사장님 말하면 와인 들면 이렇게 하고 좀 technician 빠바밤 아로마 더 나와요.
있어.